안녕하세요. 공간산책입니다. 모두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이번 연휴에는 임시공휴일까지 끼어 있어서 휴일이 꽤 길었던 만큼 맛있는 것도 많이 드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이제 연휴가 끝났으니 먹은 만큼 몸을 많이 움직여야겠죠. 오늘은 지하철 오 호선 서대문역 사 번 출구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출구로 나와 직진하겠습니다. 평일 아침이라 그런지 길에 사람이 많은데요. 횡단보도를 건너고 왼쪽에 보이는 큰 건물인 강북 삼성병원이 나올 때까지 직진하다가 계단을 올라가면 오늘 산책할 첫 번째 코스가 나오는데요. 바로 돈의문 박물관 마을입니다. 돈의문은 서대문의 옛 이름인데요. 일제강점기에 돈의문이 철거되어 현재는 터만 남아있고 돈의문의 안쪽 동네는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아 마을 전체가 박물관으로 재탄생하였다고 합니다. 길을 건너면 왼쪽에 마을 입구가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오픈 시간인 열 시에 딱 맞춰 왔더니 사람이 없네요. 마을을 본격적으로 둘러보기 전에 중앙에 있는 마을 안내소부터 가봐야겠습니다. 돈의문 박물관 마을은 매주 월요일 휴무, 입장은 무료입니다. 마을 안내소 내부는 레트로하게 꾸며 놓았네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스탬프 투어도 있습니다. 저는 어른이지만 스탬프 투어를 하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열한 시부터 가능하다고 하네요. 마을 안내소를 나와서 박물관 마을을 찬찬히 둘러보겠습니다. 마을 안내소의 왼쪽 건물들은 한옥 체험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돈의문 의상실에서는 근현대 의상을 빌릴 수 있다고 하는데 너무 일찍 와서 그런지 아직 오픈을 안 했네요. 다양한 굿즈 판매도 하고 있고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조성되어 있으니 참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골목을 나오면 돈의문 역사관이 있는데요. 역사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돈의문 역사관은 조선시대부터 현재까지 돈의문 일대 역사를 전시한 공간인데요. 이 건물을 아지오라고 부르던데 웬 외국 이름인가 했더니 원래 이 건물이 있던 자리에 아지오라는 레스토랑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돈의문 박물관 마을은 곳곳에 과거 흔적들을 남겨두고 보수하며 재탄생시켜 과거를 기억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해놓아 더 의미가 깊었습니다. 돈의문 안쪽 동네를 새문안 동네라고 불렀다는데 아지오 건물의 이 층에서 과거의 새문안 동네 풍경도 모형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열쇠 다들 기억하시나요? 어릴 적 수학여행을 갔을 때 방 열쇠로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대부분의 숙소가 카드키로 바뀌면서 사라져버렸죠. 정말 추억입니다. 이 외에도 역사관에 볼거리들이 많으니 한 번쯤은 꼭 둘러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역사관을 나와 맞은편을 보면 삼 대 가옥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에서 팔십 년대 새문안 동네는 학구열이 심해 과외방이 밀집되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삼 대 가옥은 그 시절 과외방 모습을 재현해 놓은 곳이라고 합니다. 오, 육 학년이면 초등학생일 텐데 정말 우리나라의 사교육은 역사와 전통이 깊었었네요. 어릴 때 많이 봤던 간판들도 보이고 골목을 따라 내려오면 극장을 재현해 놓은 곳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고전 영화를 상영하기도 한다고 하니 시간 맞춰 오시면 영화 관람도 가능합니다. 추억의 영화들이죠. 저는 고래사냥은 봤던 기억이 있는데 고교 엘게는 제목만 들어봤네요. 상영관은 이 층입니다. 웬디스 햄버거 정말 좋아했었는데 영화 볼 때 빠질 수 없는 매점도 이렇게 재현해 놓았네요. 극장 맞은편엔 생활사 전시관이 있습니다. 이제는 할머니 댁에서나 겨우 볼 수 있을 법한 자개장과 찢어진 장판을 테이프로 붙여놓은 것까지 완전히 현실 고증 제대로였습니다. 어렸을 때 연탄은 떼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아궁이는 없었고요. 나무 빨래판도 기억이 납니다. 게임장에 들어와 봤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이걸로 빙수 만들어 먹으면 참 맛있었는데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이 외에도 육공팔공 세대의 추억이 살아있는 아날로그 감성 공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돈의문 박물관 마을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외국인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주말에는 다양한 행사도 진행한다고 하니 아직 와보지 못하신 분들은 꼭 한번 들러서 옛 추억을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문 박물관 마을 구경은 이쯤에서 그만하기로 하고 저는 다시 돌아가서 마을 안내소 왼쪽 길로 나가겠습니다. 길 끝에서 오른쪽으로 꺾어갑니다. 직진하다 보면 오른쪽에 오르막이 보이는데요. 오른쪽 길로 올라가겠습니다. 오르막을 올라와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정면에 예쁜 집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곳이 제가 두 번째로 방문할 코스인 홍난파 가옥입니다. 주말 및 공휴일은 휴관이며 입장료는 없습니다. 홍난파는 우리에게 잘 알려진 고향의 봄을 비롯해서 가곡과 동요 백여 곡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곳은 홍난파가 말년에 지냈던 곳이며 가옥이 그리 크지는 않지만 그의 음악과 일생에 관해 전시해 놓았으니 시간이 맞으시는 분들은 가볍게 구경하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홍난파 가옥을 나와 왼쪽 길로 직진하겠습니다. 붉은 벽돌의 건물 오른쪽 길로 꺾으면 되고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길을 따라 계속 직진하면 정면에 성벽이 보이는데요. 제가 오늘 갈 곳이 나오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표지판 오른쪽으로 가시면 인왕산의 지도가 나옵니다. 인왕산 산행은 대부분 성곽길을 따라 이 길로 많이 가시는데 저는 오늘 등산이 아닌 가벼운 산책 코스로 가보려고 합니다. 오른쪽 내리막길로 가겠습니다. 인왕산은 등산도 좋지만 천천히 걷는 둘레길도 참 좋은데요. 혹시 인왕산 둘레길 코스가 두 가지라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첫 번째는 자락길로 도로변을 따라 걷는 코스입니다. 길이 깔끔하게 나 있어서 그런지 보통 인왕산 트레킹은 자락길로 많이 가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번에 인왕산 숲길 코스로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울창한 숲길을 걷는 것을 좋아해서 이 길도 좋더라고요. 길 끝까지 내려가서 맞은편에 단군 성전이 보이면 길을 건너 왼쪽으로 꺾어 올라갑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 오른쪽으로 빠지는 길이 나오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도로를 따라 걷는 자락길로 가시려면 왼쪽 길로 가시면 됩니다. 저는 황학정이 적혀있는 오른쪽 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쭉 내려가면 황학정 비석이 있고 비석을 지나쳐 올라오면 국궁 전시관이 있습니다. 계속 올라가다 보면 정상에 황학정이 보입니다. 황학정은 과거 궁수를 연습하도록 지은 정자인데요. 현재까지도 활쏘기 행사가 열리며 국궁 문화를 이어가고 있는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잠깐 황학정 벤치에 앉아 쉬고 있는데 때마침 어르신분들께서 국궁 연습을 하시더라고요. 타이밍 좋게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활을 쏘아본 적은 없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국궁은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정말 멋지셨습니다. 넋놓고 보다가 시간이 꽤 지나버려서 서둘러 길을 떠났습니다. 정면에 있는 작은 계단길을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도로에서 오른쪽으로 꺾어갑니다. 대로를 따라 올라가면 오른쪽에 비석이 하나 보이는데요. 우측 계단길로 올라가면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인왕산 숲길로 갈 수 있습니다. 비석에 오늘의 숲길 코스가 새겨져 있네요. 자세한 사항은 산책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계단을 끝까지 올라가서 오른쪽 길로 가면 되는데 표지판에 인왕산 숲길 청운동 방향입니다. 혹시라도 표지판에 청운동이 없으면 인왕산 둘레길 홍지문 갈림길 쪽으로 가면 되니 오늘은 청운동과 홍지문을 기억해주세요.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산스장이 나오고 택견 수련장도 있네요. 갈림길에서 왼쪽 청운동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인왕산 숲길은 걷기 편한 코스라 초보자도 쉽게 다녀올 수 있는 곳인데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초반부터 내리막 계단이 나옵니다. 초반부터 내려가면 나중에 얼마나 올라가려고 일어나 싶기도 하지만 그런 건 나중에 생각해도 됩니다. 많이 내려온 것에 비해 오르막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 반대 코스로 오시면 손해입니다. 내려오다가 정자가 보이고 오른쪽에 화장실이 나오면 표지판이 있는데요. 인왕산 둘레길 홍지문 갈림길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공터 끝에 도룡뇽이 살고 있는 시냇물이 있네요. 작은 동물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우리도 지킬 건 지켜야겠습니다. 계속해서 가던 길을 걷습니다. 걷다 보니 정면에 멋진 바위가 있는데요. 꽤 모양새가 멋지길래 혹시 바위 이름이 있는 건가 하고 주변을 살펴봤는데 없었습니다. 제가 이름이라도 지어주고 싶었지만 무슨 의미인가 싶어 그냥 다시 계단을 따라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갈림길에서는 청운동 방향입니다. 아까 계단을 많이 내려와서 그런지 지금 보시는 길에 오르막이 많아 보이지만 인왕산 둘레길은 한 번에 계단이 모여있는 게 아니라 계단과 평지가 반복되어 나와서 크게 힘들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 대신 평지 구간에는 흙길이 많으니 바닥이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을 신고 산책하셔야 안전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표지판이 보이면 청운동, 이젠 다 아시죠? 중간중간에 이렇게 쉼터가 있는데요. 마치 전망대처럼 보이지만 전망은 안 보이니 산책이 조금 힘드신 분들께서 잠시 앉았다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단을 따라 내려가겠습니다. 인왕산 둘레길을 걷다 보면 빼곡한 숲속에 키 큰 소나무들이 참 많습니다. 또 둘레길 곳곳에 인왕산에서 많은 선조들이 영감을 받았다는 설명문들을 볼 수 있는데 인왕산 특유의 한국적이고 고즈넉한 분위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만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겸재정선의 인왕제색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조금만 더 걷다 보면 인왕산 코스에서 유명한 수성동 계곡이 나옵니다. 요새 비가 많이 안 와서 그런지 아쉽게도 물이 거의 말라있네요. 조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서촌과 이어지는데 제가 방문했던 시간이 점심시간과 겹쳐서 그런지 식사 후 산책을 나온 직장인 분들이 많았습니다. 숲길을 걸을 때도 산책을 나온 직장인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길 끝까지 내려오면 겸재정선의 수성동 그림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림에 살며시 보였던 기린교입니다. 굉장히 얇고 작은 다리인데 어떻게 지금까지 남아있는지 정말 신기하네요. 저는 벤치에 잠깐 앉아있다가 다시 길을 떠나겠습니다. 샛길을 통과해서 왼쪽 도로로 올라가겠습니다. 화장실 표지판이 있는 왼쪽 길로 들어가면 됩니다. 계속 올라가다 보면 왼쪽으로 난 길 끝에 정자가 있는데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잠깐 앉았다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방금 쉬었기 때문에 가던 길을 계속 걷겠습니다. 길목에 화장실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쭉 올라오면 표지판이 나오는데요. 청운동 방향은 직진을 한 뒤에 우회전하라고 되어 있으니 앞에 보이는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올라오다 보니 쉼터가 나오는데요. 화가 이중섭도 인왕산 근처에 살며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인왕산이 선조들에게 영감과 휴식처가 된 것처럼 바쁘고 복잡한 사회에 살고 있는 우리들도 가까운 인왕산을 산책하면서 치유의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계단을 따라 내려오다 보면 해맞이 동산이 나옵니다. 이곳은 인왕산의 일출 명소라고 하는데 음, 어디서 일출을 봐야 하는 거죠? 나무가 빼곡해서 하늘도 제대로 안 보이는데요. 고개를 들면 하늘이 약간 보이는데 예전에는 나무가 별로 없어서 해를 볼 수 있었겠지만 지금은 숲이 빼곡해져서 해맞이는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계단을 따라 내려가겠습니다. 저는 오른쪽 정자가 있는 곳으로 빠질 건데요. 계속 직진해서 가셔도 길은 이어지니 편하신 곳으로 가시면 되는데 저는 화장실에 잠깐 들렀다 가고 싶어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정자를 가로질러 직진하다 보면 화장실이 나오고 화장실 옆으로 난 도로를 따라 올라가면 되는데요. 계속 직진해서 가다 보면 왼쪽에 나무 데크 계단이 나옵니다. 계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끝까지 올라가면 갈림길의 직진 구간과 만나게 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청운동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인왕산 숲길은 데크길로 넓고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지는 않지만 좁게 난 오솔길을 따라 걷다 보면 자연과 더 가깝게 산책하는 기분이 들어서 오히려 더 힐링이 되는 기분입니다. 표지판이 보이면 홍지문 방향으로 직진하겠습니다.
이 쉼터는 풍경이 조금 트여 있어서 멀리 북악산까지 보이네요. 인왕산에서 보니 꽤 높아 보이는데 힘들지 않게 북악산 정상에 올라가고 싶으신 분들은 저의 북악산 코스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시 길을 따라 내려가겠습니다. 계단을 따라 걷다 보면 다리가 하나 나오는데요. 인왕산의 흔들다리인 가온다리입니다. 가온은 가운데를 뜻하는 순 우리말인데요. 흔들리는 다리 위에서 몸과 마음을 다잡으며 혼란한 세상 속에서 중심을 잡자는, 제가 하는 얘기는 아니고 다리에 쓰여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니까요. 인왕산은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사람들에게 많은 의미를 주는 곳 같습니다. 서울 한복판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네요. 다리를 건너 계단을 올라가다가 왼쪽에 내려가는 길로 빠집니다. 계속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왼쪽에 만든 지 한 달밖에 안 된 것 같은 새 나무 계단이 있는데요. 인왕산에서 수송동 계곡만큼이나 유명한 초소책방으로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처음부터 자락길로 산책하시면 중간에 초소책방이 나오지만 이렇게 둘레길 중간에도 계단이 생겨 초소책방으로 갈 수 있게 되었네요. 어쩐지 갈 때마다 사람이 많더니 길까지 따로 만들어줄 정도였군요. 초소책방으로 가보실 분들은 계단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둘레길 방향으로 가던 길을 따라 계속 걷겠습니다. 숲길을 내려와 갈림길에서 홍지문 방향으로 걸어가겠습니다. 도로 쪽으로 내려오면 다음 코스에 대한 표지판이 있는데요. 바로 청운문학도서관입니다. 표지판이 가리키는 길을 따라 직진하겠습니다. 걷다 보면 어디선가 작게 들리는 물소리와 함께 오른쪽에 도서관으로 가는 길 표지판이 있습니다. 표지판을 따라 오른쪽 길로 내려가겠습니다. 도서관 입구가 보이네요. 운영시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계단을 내려오면 바로 보이는 한옥 건물은 열람실 겸 세미나실로 사용되고 있는데 신발을 벗고 들어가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청운문학도서관의 백미는 가장 안쪽에 있는 한옥인데요. 평일이었지만 이미 많은 분들이 자리를 잡고 계셨습니다. 한옥의 창이 프레임이 되고 뒤쪽에 폭포가 더해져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이 연출되는데요. 그래서 이곳이 청운문학도서관에서 가장 유명한 공간입니다. 내부에 사람이 많아서 저는 밖에서만 구경했습니다. 요즘 비가 안 와서 메말라 있던 수송동 계곡이 못내 아쉬웠었는데 비록 인공폭포이지만 이렇게 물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오늘 산책도 꽤 만족스럽다는 생각이 드네요.
청운문학도서관의 열람실은 아래층에 있는데요. 한옥 뒤로 나있는 계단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도서관 열람실 내부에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열람실에도 독서 공간이 있네요. 이용하실 분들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서관을 나와 왔던 길로 올라가겠습니다. 도로변까지 올라온 뒤에 오른쪽으로 꺾어 직진하다 보면 길 끝에 오늘의 마지막 코스가 나오는데요. 바로 윤동주 문학관입니다. 지난번 방문했을 때 내부에는 못 들어가 봐서 오늘은 문학관 내부까지 잠깐 둘러보려고요. 관람은 무료입니다. 윤동주 시인은 생전 누상동에서 하숙을 하며 인왕산에 올라 시정을 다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인왕산 자락에 방치되었던 청운 수도 가압장과 물탱크를 개조해서 윤동주 문학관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조선시대부터 근현대까지 괜히 인왕산이 아닙니다. 제일 전시관에서는 윤동주 시인의 생애와 작품 등을 전시해 놓았고, 제이 전시실에는 윤동주의 시 자화상에서 모티브를 얻어 열린 우물이라는 이름의 중정을 조성해 놓았습니다. 제삼 전시실은 닫힌 우물을 형상화한 공간인데 촬영이 불가한 곳이라 보여드릴 수 없으니 꼭 들러보셔서 관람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산책 코스인데요. 오늘은 돈의문 박물관 마을과 홍난파 가옥, 그리고 인왕산 숲길에서 수송동 계곡과 청운문학도서관, 마지막으로 윤동주 문학관까지 둘러보는 코스를 다녀왔습니다. 윤동주 문학관 맞은편에 제가 지난번에 다녀왔던 북악산 둘레길로 가는 입구가 보이네요. 왼쪽으로 꺾으면 지하철역으로 바로 갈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버스를 타셔도 지하철 삼 호선 경복궁역으로 갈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산책 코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